밴쿠버 칵테일 위크가 올해로 4회째를 맞이하며 3월 2일부터 9일까지 8일간 진행된다. 이 축제는 밴쿠버의 음식과 음료 문화를 기념하며 수상 경력을 자랑하는 바텐더들이 창의적이고 독특한 칵테일을 선보인다. VCW는 바텐더들에게 자신을 홍보할 기회를 제공하고 참가자들에게 다양한 칵테일을 맛볼 수 있는 기회를 마련한다. 행사 기간 동안 밴쿠버 전역의 바와 레스토랑에서는 VCW 시그니처 칵테일과 독창적인 음료가 제공되며 바텐더들과의 만남, 다양한 칵테일 세미나도 열린다. 3월 8일에는 VCW의 하이라이트인 폐막갈라가 스페인 볼룸에서 진행된다. 이 행사에서는 국내외 최고의 바텐더들이 특별한 칵테일을 선보이고 VIP 아워에서는 카나페와 칵테일을 즐기며 DJ와 라이브 음악에 맞춰 춤을 추고 20여 종의 프리미엄 증류주를 음미할 수 있다. VCW는 또한 바텐더들의 창의성과 기술을 엿볼 수 있는 쇼케이스와 대회도 진행하며 업계 전문가들과의 네트워킹 기회를 제공한다. VCW 2025의 이벤트 및 티켓 정보는 알케미스트 매거진에서 확인할 수 있으며 mailing list에 가입하면 최신 정보를 받을 수 있다. 칵테일 애호가라면 밴쿠버 칵테일 위크는 놓칠 수 없는 축제다.